저작권료 대박. 한마디가 던져지자 현장은 술렁였다. 가요계 레전드 그룹 브라운아이드소울 멤버들이 직접 밝힌 충격 고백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임영웅, 비티에스, 그리고 일본 야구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 팬들 덕분에 생각지도 못한 노래가 저작권 효자곡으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사실. 음악과 스포츠가 이렇게 기묘하게 얽히며 새로운 파급력을 만들어낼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그뿐만 아니다. 같은 날 국회에서는 한국 공연 산업의 치명적인 약점, 대형 공연장 부족 문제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다. 아이유, 임영웅 같은 톱스타조차 팬들을 다 수용하지 못하는 현실. 정부는 급기야 영국 웸블리 구장에서 사용하는 잔디 보호 매트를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도입하겠다고 발표했다. 음악과 스포츠, 그리고 팬덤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소용돌이. 지금 한국 대중문화는 운명의 변곡점에 서 있다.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와 스포츠계가 다시 한번 임영웅, 비티에스 효과를 실감하고 있다. 이번에는 가수들의 무대가 아닌 예상치 못한 영역에서 파급력이 확인됐다. 바로 저작권료 시장과 대형 공연장 문제다. 십사일 공개된 유튜브 채널 테이오테오의 토크쇼 살롱드립 백십 화. 이 자리에 그룹 브라운아이드 소울의 멤버 정엽, 나얼, 영준이 나란히 출연했다. 이 방송에서 밝혀진 한마디는 현장을 술렁이게 만들었다. 정엽은 요즘 저작권료가 가장 많이 들어오는 곡은 영준의 솔로곡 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라고 말했다. 엄청 많이 나온다고 덧붙였다. 이어 그는 정말 여기저기서 많이 쓰인다. 임영웅, 비티에스, 오타니까지 팬 계정이 저작권을 키운다. 영준은 임영웅, 비티에스, 그리고 일본의 야구스타 오타니 쇼헤이 팬 계정에서 이 곡을 많이 쓰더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사실 특정 팬덤의 이 차 창작 영상, 에스엔에스 응원 게시물은 단순 취미 영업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 자체가 저작권료 수익의 원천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브아솔 멤버들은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다. 단순히 음원 차트를 넘어서 세계적인 스타들의 팬덤이 자신들의 노래를 확산시켜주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임영웅 팬덤의 I am Hero 계정, 비티에스 아미의 편집 영상, 심지어 오타니 쇼헤이를 응원하는 일본 팬 계정까지 이 곡은 국적과 장르를 가리지 않고 사용되고 있었다. 전문가들은 이를 팬덤 경제의 새로운 진화라고 평가한다. 한국 대중음악 평론가 김태훈은 팬덤의 콘텐츠 소비 방식이 저작권 시장의 구조를 바꾸고 있다.
과거에는 가수 본인이 방송에 나와야 노출이 됐지만 이제는 팬들이 스스로 확산시키면서 음원이 제이, 제삼의 생명을 얻는 시대라고 진단했다. 대형 공연장의 딜레마 아이유, 임영웅도 울고 간 상암 같은 날. 또 다른 현장은 한국 대중음악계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국정감사 자리에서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대형 공연장 부족 문제에 대한 대책을 밝혔다. 그는 영국 웸블리 구장에서 사용하는 잔디 보호 매트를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도입하겠다고 말했다. 서울에서 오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사실상 유일하다. 이는 단순히 시설 문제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아이유, 임영웅 같은 초대형 가수들이 이곳에서 공연을 치렀지만 늘 따라붙는 문제는 잔디 훼손이었다. 구단과 서울시 측은 천문학적인 복구 비용을 이유로 공연 대관을 꺼려왔고 결과적으로 케이팝 스타들은 대규모 팬덤을 수용할 마땅한 무대를 찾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했다. 최 장관의 이번 발언은 단순히 하나의 대책을 넘어 한국 공연산업의 숙원을 풀 수 있는 단초로 평가된다. 실제로 문체부는 잔디 보호 매트뿐만 아니라 음향, 조명 설비 개선, 복구 비용 지원 등 종합적인 예산 투입을 계획 중이다. 내년에는 이십일억 원 규모의 신규 예산을 증액 편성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다. 팬덤의 목소리 왜 아직도 한국엔 웸블리 같은 공연장이 없나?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관계자는 임영웅 콘서트마다 표를 구하지 못한 팬들이 얼마나 많은데 정작 공연장은 턱없이 부족하다며 팬덤 규모에 걸맞은 아레나 공연장이 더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비티에스 팬덤 아미 역시 빌보드 일 위를 한 그룹이 한국에서 제대로 공연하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는 반응을 보였다. 한 네티즌은 아이유가 상암 공연을 할 때부터 이 문제가 지적됐는데 이제야 매트를 도입하겠다고 한다며 비판했다. 일부는 정부의 늦장 대응을 지적했다. 그러나 다른 팬들은 이제라도 개선 방안이 나온 건 다행이라며 긍정적인 시각을 보였다. 이천이십칠 년 서울아레나, 이천삼십이 년 잠실돔 한국 공연장의 미래 정부는 단기적으로 상암 경기장을 활용하는 동시에 중장기적으로 대형 공연장 신축을 추진하고 있다. 이천이십칠 년 서울아레나, 이천이십팔 년 청라돔, 이천이십구 년 고양 K컬처밸리, 이천삼십이 년 잠실돔이 잇따라 개관 예정이다. 그러나 여전히 지금 당장 공연할 공간이 없다는 현실은 바뀌지 않는다.
공연 기획사 관계자는 아레나나 돔구장이 들어서려면 최소 삼에서 칠 년은 걸린다. 그 사이 초대형 스타들은 어디에서 팬들을 만날 것인가? 지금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면 K-팝의 글로벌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음악과 스포츠가 만든 교차점. 이번 사건의 흥미로운 점은 음악과 스포츠가 한데 엮여 있다는 것이다. 저작권료 문제에서는 야구 스타 오타니가, 공연장 문제에서는 축구 경기장이 중심에 섰다. 음악은 스포츠를 통해 확산되고 스포츠 인프라는 음악 산업의 발목을 잡는 모순적인 상황이다. 브아솔의 사례는 한국 대중음악이 국경을 넘어 얼마나 폭넓게 소비되는지 보여주었다. 동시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사례는 한국이 세계적인 K-팝 시장 규모에 걸맞은 인프라를 갖추지 못했다는 사실을 드러냈다. 전문가들의 평가. 문화산업연구원 이수현 박사는 임영웅, 비티에스 팬덤이 저작권 시장에 기여하는 사례는 한국 음악 산업의 팬덤 경제학을 극명하게 보여준다. 그러나 동시에 공연 인프라 부족 문제는 그 팬덤이 오히려 한국 밖으로 유출될 위험성을 내포한다고 분석했다. 스포츠 경영 전문가 박진욱 교수는 상암 경기장이 제대로 공연장으로 활용된다면 한국은 월드컵 유산을 K-팝 산업 자산으로 전환하는 세계 최초의 사례가 될 수 있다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팬들의 기대와 불안. 팬들은 이제 두 가지를 동시에 바라본다. 더 많은 아티스트들이 브아솔처럼 세계 팬덤 덕분에 저작권료 대박을 터뜨리는 모습을 기대한다. 동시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조속히 대형 공연장으로 변신해 표전쟁 없는 공연 문화를 만들어주길 원한다. 한 임영웅 팬은 임영웅이 상암에서 또다시 콘서트를 연다면 그날은 한국 공연계 역사가 바뀌는 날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비티에스 팬덤은 잠실돔이 완공되기 전까지라도 상암이 제대로 활용되길 바란다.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일본, 미국 공연으로 팬들을 따라가야 할 것이라며 불안감을 토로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다. 임영웅, 비티에스 팬덤이 음악 산업의 저작권 경제를 움직이고 정부가 뒤늦게나마 대형 공연장 문제에 칼을 빼든 시점이다. 음악과 스포츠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한국 대중문화는 다시 한번 전환기를 맞고 있다.